안녕하십니까, 부산외대 학우 여러분들. 컴퓨터 소프트웨어 학부를 졸업하고 IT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신효원입니다. 저는 현재 IT 개발자로 일하며 프로그램 개발 및 유지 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재학 당시 김태균 교수님의 C 언어 수업을 통해 프로그래밍에 흥미를 느껴 여러 가지 토의 프로젝트를 만들어보고 개발자에 대한 꿈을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개발자에 대한 목표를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장점은 클라이언트들이 필요로 하는 기능과 서비스를 제작하면서 개발자로서의 뿌듯함과 직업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에 국한되지 않으며 사무실에서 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타 직업에 비해 연봉 또한 조금 센 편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진입 장벽이 조금 높아 많은 노력을 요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개발 직무에 조금 특별한 점이 있다면 기술이 빨리 변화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끊임없는 성장을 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탄력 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주 40시간 근무를 자유롭게 채우면 되는데요. 또한 구내 식당이 있어 맛있고 다양한 메뉴의 점심을 무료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치 보지 않고 연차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집에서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발 공부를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프로그래밍 학원을 다녔습니다. 자기소개서 피드백과 개발 지식을 나누는 스터디를 통해 많은 지식을 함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팀 프로젝트를 통해 커뮤니케이션 능력 또한 늘릴 수 있었는데요. 포트폴리오까지 챙길 수 있는 좋은 활동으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자소서 꿀팁으로는 항목마다 세부 타이틀을 달아두는 것입니다. 면접을 보면서 면접관에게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첫인상이 중요하듯이 면접관 또한 첫인상을 중요하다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준비한 모든 것을 긴장 없이 마무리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저는 IT 개발자를 추천합니다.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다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보람을 느끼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개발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실력은 어디에서나 중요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진행하는 해외 프로그램들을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활용하지 못해서 더욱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리고 어느 분야에서나 해당되는 이야기지만 직무에 적합한 자격증을 많이 취득해야 합니다. 4년이란 기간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입니다. 학우분들의 진로를 잘 설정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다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외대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은 대학생활 즐겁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